친구랑 마티나 라운지 입성. 친구입니다. 헤이. <laughs> 완석이라 대기 중이에요. 오. 생각보다 근데 빨리 들어오게 됐어요. 저의 접시, 친구의 접시.
막 열어놨대.
언박싱 이렇게?
언박싱. 우와.
<laughs> 와, 예쁘다, 그치?
내 카메라. 너무 예쁜데?
9시 35분 비행기예요. 다행히 오늘은 안 늦었어. 이제 센다이로 출발합니다. 센다이는 처음 가봐요.
나도야.
저희는 내일 임윤찬 연주회를 봅니다. 2시간이지만 기내식이 있어요. <laughs> 라운지 배 터지게 먹어가지고. 볶음밥이다. 맛있겠네.
シギホルダー、お持ち込みの手水を失礼いたします。
센다이 공항은, 아니 센다이 여행 자체를 사람들이 잘 안 오는 것 같아요. 저희는 내일 임윤찬 피아노 콘서트를 보려고 센다이 여행을 친구랑 같이 잡았어요. 같이 악기 전공하는 친구여가지고 마음도 잘 통하고 연주회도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지금 엄청 들떠 있어. 한국에서는 임윤찬 표 구하려고 해도 잘 안 구해지고 음반보다는 생으로 듣고 싶어서 이렇게 같이 왔습니다. 철도역은 2층에 있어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서서 가?
어, 가자. 도착. 센다이의 대충 느낌은 날씨 너무 좋아요. 저의 친구입니다.
뭐야, 알아봐. 그랜드 바스.
오! <laughs> 처음부터 친구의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일단 길로 나가보자 하고 나갔다가 지금 한 20분 헤맸어요.
와, 너무 예쁘다, 길이. 센다이 느낌 good. 그랜드 바우 센다이 도착. 어디로 들어가나요? 1층에 세븐일레븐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갑니다. 택시를 타고 근처에 친구가 가고 싶다고 하는 카페를 가고 있어요. 케이크를 먹을 거예요. 앞에 두 팀 웨이팅 있는데 일단 금방 빠졌어요.
맛있어? 완전?
감동란보다 100배.
짜?
패밀리마트에서 감동란을 같은 거를 샀는데 진짜 맛있어.
저 케이크 먹고 싶은데 한 조각밖에 안 돼.
친구가 먹고 싶은 케이크가 한 조각밖에 남지 않은 위급한 상황. 케이크랑 스콘 먹을 거라서 저는 단백질로 계란 2개를 채웠습니다. 근데 닭가슴살 반은 너무 짜서 억지로 조금 먹고 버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먹으면 케이크를 맘 편히 먹을 수 있어요.
나랑 유튜브 대박 나야 되는데.
아니야, 나 진짜 대박 안 나서 돼. 근데 너무 재밌어.
이거 예쁘다.
어, 너 잘 어울린다. 얼굴이 작아서.
예쁜데?
어?
어, 이거 예쁜데?
이쁜데? <laughs> 맛있겠다.
<laughs>
진짜 맛있겠다.
빅토리아 케이크라니.
이게 시그니처야?
이거 내가 좋아하는 케이크야.
아,
딸기잼을 바르고 폭신한 카스테라 같은 맛에.
어.
라떼 예쁘다.
라떼와 스콘. 우와! 와, 라떼 미쳤다, 여기.
너무 맛있어.
음, 음,
미쳤지? 맛있지?
음.
당근 케이크도 먹어보고 싶어졌어. 제일 먹고 싶었을 것 같은데?
음식에 대한 열망은 사라지고 이런 거에 대한 열망은 남아.
음,
오히려 막 그린티 프라푸치노 이런 거 있잖아.
음.
그런 게 땡겨.
그냥 먹어도 맛있다. 미쳤다.
음,
여기 맛있는데? 우리 PMS 했을 때 호르몬 때문에 먹어야 되는데 그럴 땐? 어떻게 참지?
음,
맛있지?
음.
나는 레슨이 하기 싫은 게 아니고 그 노매너인 엄마들한테 치가 떨리는 거야.
이론도. 아, 아람아. 하고 나면 너 돌아버릴지도 몰라. 한 초반에는.
학원을 할 생각이 없어.
아니야, 나랑 해야지. 레슨이 날걸?
어. 당근 케이크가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카페에서 맛있게 먹고 다시 센다이역으로 가고 있어요. 이번에는 쇼핑을 할 거예요. 오, 프랑프랑.
김치도 있어.
다 사고 싶어.
예뻐. 살 거야?
예뻐? 응. 사야겠는데? 귀엽다. 결국 엄청 예쁜 접시와 커트러리 샀어요. 계란이나 올려 먹겠지만. <laughs>
브랜드가 없는데?
빔즈 쇼핑 중. 예쁜 거 너무 많아요. 네 스타일이다, 딱.
그치?
응. 칼디를 가보겠다는 저의 친구를 따라서 갑니다. 저는 뭔지 몰라요. <laughs>
이게 많이 들어있어.
와, 완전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중국 사람 같은 거 아니야?
아니, 칼디백이 <laughs> 예쁘다.
뭐냐, 이거.
이거 큰 거밖에 없나 봐.
센다이의 거리. 러쉬를 보고 돌진합니다. <laughs> 파르크 백화점에 왔어요. 홍대 왔는데 물건이 너무 많아요. 티셔츠랑 가디건이 없는 게 없어. 제가 지금 통장이 되고 있습니다. 완전 정말 없는 게 없어요. 사이즈도 다 있고. 싹쓸이 했습니다. 저는 남편 티랑 제 티랑 이렇게 커플로 샀어요. 완전 싸. 6만 원 정도? 남편 티가 62,000원? 하트 2개짜리는 조금 더 비싸요. Tax free.
쇼핑을 하고 다시 호텔로 컴백. 이제 진짜 저녁 먹으러 가야 돼요. 우리 한 번도 안 쉬고 계속 놀았어.
배고파.
그니까. <laughs> 그랜드 바흐의 로비는 엄청 깔끔한 것 같아요. 뭔가 음악이 계속 흘러나오고 여기가 좋은 게 라운지 이용을 계속 가능해요. 밤에도 먹을 수 있고 지금도 스낵 타임. 여기에서 먹으면 돼요. 큰 캐리어를 가지고 와야 되는 게 일본의 정석인 것 같아요. 완전 스마트한 내 친구. 완벽한 호텔을 예약해 주었습니다. 여기가 1박에 얼마라고요?
우리 12만 원 정도 했어요.
오, 12만 원에 캐리어 필 공간이 있다라는 게 일본에서는 진짜 넓은 거야.
가져가 볼까?
응. 간단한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녹차, 커피, 주스.
아이스티.
걸어서 하는 여행이 매력적인 게 계속 구경하면서 갈 수 있다는 게 진짜 매력이에요. 그지?
네.
<laughs>